오늘은 군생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영상은 평범하게 입대하는 육군 징집병들을 대상으로 군생활 초반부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뭐 해공군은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고 군생활은 중반부 넘어가면 부대마다 다 달라서 저도 잘 몰라요. 어차피 군생활을 다 아는 사람은 없어요. 당장 저도 전역한 지 꽤 됐으니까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모르고 기억도 잘 안 나요. 또 저도 제가 나온 부대 빼곤 잘 모르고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나마 알려드리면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겠죠. 입대를 앞둔 장정들이나 그 주변인들, 아니면 그냥 군대가 궁금한 사람들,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보면 안다 뭐 이런 소리는 안 할게요. 가보면 아는 게 맞지만 그건 가보기 전엔 모른다는 거잖아요. 제가 군필자로서 겪었던 힘든 일이나 아쉬웠던 일들을 미리 말씀드리면 군생활에 대한 고민이나 궁금한 게 조금은 해소되지 않을까. 특히 제 영상에 댓글 남겨주신 지오비씨님, 그때 입대 십사 일 전이라고 하셨죠? 날짜 계산해보면 이월 이십구일에 입대하시네요. 입대 전에 이거 보고 가시면 나쁠 건 없을 거예요. 먼저 입대할 땐 뭘 가져가야 되냐? 입영 통지서에 쓰인 대로만 하세요. 거기 다 써있어요. 병무청에서 보낸 우편물 자세히 보시면은 갖고 와도 상관없는 거, 갖고 와야 할 거, 갖고 오지 말아야 할 거 다 써있어요. 그거 읽고 그대로 하시면 돼요. 괜히 잡상인들이 파는 거 사지 마세요. 다 필요 없어요. 오히려 이런 거 왜 가져왔냐고 욕먹어요. 잡상인들이 파는 게 정말 필요한 거면은 통지서에 적어놨겠죠. 군생활하는데 필요한 모든 물품은 빤스부터 미사일까지 군에서 다 줘요. 정 모르겠으면 병무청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굳이 더 적자면은 싸구려 시계랑 자격증이랑 현금 오만 원. 싸구려 시계는 신교대에서만 쓸 거. 군인들은 항상 시간을 알아야 돼요. 몇 시까지 모이라고 했는데 시간 몰라서 얼타면은 음... 근데 또 비싸고 좋은 건 안 돼요. 샤워하려고 풀러놨다가 잃어버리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딱 한 달 쓰고 미련 없이 버릴 수 있는, 언제 고장나거나 잃어버려도 전혀 아깝지 않은 만원짜리, 이만원짜리 싸구려 시계를 가져가세요. 좋은 시계는 자대 가서 사서 전역할 때까지 쓰세요. 피엑스에서도 지샥 팔아요. 그거 써도 돼요. 뭐 요즘은 휴대폰이 있어서 필요가 없으려나? 자격증은 왜 필요하냐? 알보병 피하려고. 군대에서 가장 많이 필요한 건 보병인데 문제는 이게 사회에 나가서 쓸모가 없어요. 군의관이나 파일럿 같은 전문병과는 군복무도 경력이 되죠? 근데 보병으로서 이 년간 배운 것들 중에서 사회에서 연계가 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전역자 입장에서 노골적으로 말하자면은 보병병과가 제일 쓸모가 없다고요. 입대 전에 부대를 정해서 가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중간에는 병과를 못 바꿔요. 근데 병과가 아직 안 정해진 분들이 자격증을 가져가시면은 훈련소에서 다른 병과로 빼줄 수도 있어요. 대형 면허증 갖고 있는 사람이 입대했다가 수송병으로 차출돼서 두 돈 반만 몰아도 전역하고 운전 경력이 인정되잖아요. 하다못해 말단 보병대대로 떨어져도 워드 일 급 있다고 행정병으로 빠지면 워드 실력이라도 남아요. 어차피 군생활은 똑같이 같지만 이왕 갈 군대라면은 사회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데로 가야 남자가 군복무로 보는 손해가 조금이라도 줄어들겠죠. 현금 오만 원은 군것질 하려고. 군대에서 군것질은 정말 특별해요. 통제된 환경에서 주어지는 달콤한 휴식이 와 씨. 근데 돈 없어서 군것질 못하면은 진짜 가슴 찢어져요. 그리고 훈련소 앞에 상권은 믿지 마세요. 음식점이나 상인들이나 입영 장정들 등쳐먹어요. 다신 볼 일이 없으니까.
어머님들, 입소 시간이 오후 두 시까지죠? 점심 먹이고 보내라는 건데 아침은 집 근처 맛집에서 든든하게 먹이시고 점심은 차라리 햄버거를 먹이세요. 그 주변 상권이 대표적으로 육군훈련소 앞에 그 갈비탕집은 유명하죠. 그 마지막으로 든든한 거 먹이려는 부모 마음을 진짜 씨, 신교대 무조건 빨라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은 크게 다치는 일은 없어요. 이거는 군생활 전부에 해당되는 말이에요. 아, 조교들이 가끔씩 군생활 썰을 풀어요. 자대 가면 이럴 거다 저럴 거다. 근데 그게 선후임 관계를 빼면은 그다지 쓸모는 없어요. 걔들 자대는 신교대예요. 걔들도 네가 갈 부대는 어떨지 몰라요. 그러니까 적당히 걸러들으시면 돼요. 휴가, 백 일 휴가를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다음 휴가부터는 감 좀 잡았을 테니까. 일단 휴가 계획을 알차게 꾸며야 돼요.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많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아요. 사 박 오 일은 사 점 오 초라는 말이 있죠? 사실이에요. 짧아요. 그동안 할 거 다 하고 후회 없이 복귀하려면은 계획을 알차게 짜놔야 돼요. 미련 남기고 복귀하면 다음 휴가 때 해야 되는데 다음 휴가까지는 몇 개월이 걸려요. 근데 몇 개월 후에는 휴가를 못 가요. 그땐 안 오거든요. 전쟁 나 있을 거예요. 기회는 백 일 휴가밖에 없어요. 그때 할 수 있는 거 다 해놔야 돼요. 먹고 싶은 걸 예로 들자면은 입대하면 먹고 싶은 게 정말 많을 거예요. 군인은 항상 배고프거든요. 심신이 피로한데 먹는 것도 마음껏 못 먹어요. 그러니까 항상 달고 기름진 게 땡기죠. 그래서 백 일 휴가만 기다려요. 휴가만 나가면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어야지. 하루는 세 끼니니까 오 일이면 열다섯 끼니죠. 네가 먹고 싶은 걸 고를 수 있을 때는 많이 잡아도 고작 열 끼니 열한 끼니밖에 안 돼요. 오 일 중에서 휴가 날이랑 복귀 날 빼야죠. 자대나 터미널 근처에서 빨리 먹어야 되니까. 그래도 남은 삼 일 동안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죠? 군인이니까. 아니에요. 딱 한 끼 먹으면 배부르고 딱 이십이 시 되면 졸려요. 군인이니까. 백 일 동안 그렇게 해왔잖아요. 족발, 피자, 치킨, 햄버거 먹고 싶은 거 정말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거 한 끼 먹으면 다른 먹고 싶은 걸 못 먹어요. 사람 뱃속은 생각보다 작아요. 족발 대짜, 피자 라지, 패기 있게 시켰다가 한 번에 못 먹으면 시간 날리고 돈 날리고 얼마나 손해예요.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복귀하면 진짜 아쉽잖아요. 저는 조금씩 다양하게 먹는 걸 추천해요. 먹고 싶은 걸 잘 정리해서 끼니 때마다 드세요. 아침부터 치킨 뜯어도 아무도 뭐라 안 해요. 군인이니까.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복귀하면 그게 다음 휴가 때까지 눈앞에서 아른거려요. 경험담은 절대 아니고, 물론 좋은 부대 가면 주말마다 잘 먹겠지만 산속에 지오피 같은 데 떨어지면 뭐 그런 건 입대 전에 먹으면 되지 않느냐? 와닿질 않아요. 자유로운 민간인이니까. 또 먹을 시간도 없고 먹을 기분도 아니죠. 근데 백 일 휴가 때 먹으면 느낌이 다를 거예요. 그리고 휴가 때 명심해야 될 거 한 가지. 휴가 때 터미널이나 기차역에 내리면은 거기서 복귀 차표를 미리 사놓으세요. 그래야 복귀하는 길이 좀 더 편해져요. 이거 휴가 나오면 해방감에 들떠서 다 까먹는데요. 복귀 날에 차표 살려는데 매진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택시라도 타야 되죠. 군바리 봉급에 진짜 눈물 납니다. 그리고 연애. 이거는 곰신들한테 말하는 거예요. 왜냐면 현역들은 어차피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전역할 때까지 남친을 기다려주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헤어질 것 같으면 차라리 입대 한 달 전에 여유를 가지고 헤어지세요.
그게 제일 깔끔해요. 지옥도 정신 말짱할 때 들어가면 견딜만해요. 근데 멘탈 깨져서 들어가면 진짜 죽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여자가 자기를 잘못 판단하는 경우예요. 나는 분명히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기다린다 했어. 근데 막상 얘가 들어가고 나니까 어, 기다리기가 점점 힘들어. 헤어질 것 같아. 이거를 제가 뭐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 자기에 대해서 잘 모르면 잘못 판단할 수도 있죠. 또 헤어지는 걸로 욕할 수는 없잖아요. 일말 상처라는 말이 있죠. 제가 군대 가서 끝까지 기다려주는 커플은 딱 두 개밖에 못 봤어요. 그래서 제가 무조건 헤어진다는 소리는 못 하겠는데 넌 어떨 것 같니? 가장 중요한 거, 군대에서 아플 때 진료는 밖에서, 치료는 군에서. 안 아픈 게 최고지만 아플 수도 있어요. 또 군대라는 게 중장비 다루는 고된 곳이니까 더 잘 다쳐요. 일단 가볍게 아픈 건 문제가 아니죠. 또 차라리 크게 아프면 그나마 괜찮아요. 바로 큰 병원에서 집중 케어를 받거든요. 기록도 확실하게 남아서 전역하고 케어받기도 좀 더 편해요. 근데 문제는 애매하게 아픈 거. 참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왠지 걱정되고, 군생활에는 불편한데 치료받기엔 눈치 보이고. 일단 보고하고 치료받으세요. 뭐니뭐니 해도 네 몸이 우선이에요. 부대 사정 때문에 참다가 병 키우는 게 제일 멍청한 거예요. 군에서 얻은 병은 군에서 치료하고 나와야 돼요. 전역하면 치료받기 힘들어요. 문제는 군의관의 실력이죠. 군의관이 돌팔이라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엄연히 의사시험 통과했어요. 근데 초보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징병제 국가에서는 보통 군대 갔다 와서 사회생활을 하잖아요. 의사도 똑같아요. 군의관도 의사니까 대단한 사람인 건 맞는데 밖에 있는 의사 입장에서 보면은 아직 군복무도 마치지 못한 뿅아리예요. 경력이 없으니까 실력이 낮을 수밖에 없죠. 초짜 군의관이 놓칠 수도 있는 부분을 경력 있는 민간 의사가 잡아줄 수 있다고요. 병원에서 떼온 진단서랑 처방전을 갖다 주세요. 자존심 상한다고 싫어할 군의관 없어요. 선배 의사가 써놓은 해답지를 주는데 싫을 리가. 또 성실성 문제. 민간 의사는 환자가 많으면 돈을 많이 받아요. 근데 군의관은 백 명을 받으나 한 명을 받으나 봉급이 똑같아요. 공무원이니까. 군의관 입장에서는 환자가 적을수록 좋죠. 근데 군대에서는 꾀병 환자들이 많아요. 군복무에 대한 보상이 없으니까. 열심히 해봤자 남는 게 없잖아요. 마침 군병원은 치료비도 공짜죠. 아무리 사명감이 투철한 군의관도 결국에는 지치고 짜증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진짜 환자를 잘 가려낼 수 있을까요? 또 민간병원은 진료가 빨라요. 모든 치료는 진료가 우선이잖아요. 근데 군병원 엠알아이의 대기 순번이 두어 달 밀려있다고 쳐봐요. 엠알아이를 찍을 정도면 몸이 많이 망가졌다는 건데 검사비 아끼겠다고 두어 달 기다렸다가 찍으면은 군의관이 그 엠알아이 보고 한마디 하죠? 왜 이제 아니야? 돈 몇 푼 아끼지 말고 그냥 밖에서 진료 받으세요. 군인들이 공짜 군병원 냅두고 자기 휴가, 자기 외출, 자기 돈 써가면서 치료받는 거 괜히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전역할 때 병을 달고 나오면 어떻게 하냐? 입대 전이나 복무 중에 생긴 병이 전역할 때까지도 안 낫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면 어떻게 하냐? 군에서 다친 거는 국가가 책임을 져줘요. 다만 개인 입장에서는 그걸 누리기가 힘들 뿐이죠. 군에서 다친 건 전역 후에도 국가가 지정한 병원에서 무상으로 치료를 해주는데, 근데 병원이 멀어요. 수가 적거든요. 허리디스크를 얻어서 전역했다고 칩시다. 국가 지정병원은 공짜인데 병원 수가 적다 보니까 저 멀리 있어요.
근데 동네 외과는 널렸잖아요? 매일 삼십 분씩 물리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사천오백 원 하는 물리치료 공짜로 받자고 거기까지 갈 거예요? 차비랑 시간이 더 들겠다. 어쩔 수 없이 민간병원에서 치료를 이어받아야 되는데 좀 더 쉽게 이어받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입대 전에 실비보험 들어있으면 좋아요. 월 만 원이니까 부담 없죠? 그래야 민간병원 치료비 부담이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군에서 진료받았던 기록이 필요해요. 전역 전에 마지막으로 군병원에 들러서 진료 기록이랑 진단서 받아오세요. 그래야 전역하고 나서도 치료를 이어받기가 편해요. 그것만 민간병원에 주면 되거든. 그거 없으면 검사부터 다시 해야 돼요. 시간 낭비, 돈 낭비 얼마나 힘들어요. 써놓고 보니까 군 의료 시스템 뒷담화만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나쁜 일이 일어나면 이렇게 대처를 해보라는 거지, 우리나라 군 의료 시스템은 최고라는 말은 못해도 꽤나 좋은 편이에요. 안 좋은 말도 많고 단점도 있고 한계도 있어요. 그래도 나쁜 시스템은 절대 아니에요. 군의관들이 중상자 치료하는 걸 직접 보니까 마냥 욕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군대에서 얻어오는 걸 써볼게요. 인내심이랑 사회생활 적응. 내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나에서 내가 여기서 인정받으려면 어떤 기여를 해야 되나, 이걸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군대 가서 제일 밑바닥이 돼보면은 내가 X밥이라는 걸 가장 절실하게 깨달을 수 있어요. 학교에서는 항상 사탕 발린 말만 하죠. 너는 특별해, 너는 소중해, 너는 뭐든 할 수 있어. 아니에요. 너는 평범하고 너는 대체 가능하고 너는 X밥이에요. 이걸 깨달을 수 있는 게 다인 것 같아요. 기억은 안 나는데 최대한 기억 살려서 써봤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요약합니다. 까라면 까야죠 뭐.